반갑습니다. 신한금융지주회사 안유식 부사장입니다. 한글과 국제 김대기입니다.
우아한 형제들의 사회공헌 팀 김혜진입니다.
저희 회사 엘케이비는 사실 고민이 많습니다.
많이 배우고 갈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넥스트지의 권보설 대표라고 합니다.
좋은 것들하고 같이 있으면 좋아진다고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우고 많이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사회적기업 복지위원회 대표로 있는 장성호라고 합니다. 사회적 가치를 확산시키면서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포의 부사장 이문우라고 합니다. 철학과 연구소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는 정경입니다.
너무 우리가 뭘 자유롭게 미래에 대한 얘기를 어, 스스로 생각하는 거를 미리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갑자기 상상력에 지켜보는 것도 쉽지 않고요.
아무리 봐도 에이아이가 더 이상 사이언스 픽션은 아니고 강한 인공지능이 되든 약한 인공지능이 되든 어느 정도는 현실화될 것 같고 그 현실화되는 시점이 너무 먼 미래가 아니고 우리가 모두 경험할 미래가 되지 않을까라는.
결국에는 미래는 현재 저희한테 달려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변하고 어, 어떤 철학적 고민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람과 에이아이가 잘 협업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저의 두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열심히 했던 거, 시험 보고 이렇게 뭔가 성취하는 거 이런 부분에서 사실 공무원 시험이 잘 맞아떨어지는 느낌도 사실 저는 받긴 하거든요.
없는 분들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 앞으로의 먹거리는 어떻게 바꿔 나갈 것인가. 그리고 조금 더 크게 나아가서는 어, 기근을 없애보는데 기술적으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어, 미래를 상상하기 위해서는 좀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되는데 그런 자격 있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미쳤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시는 분들입니다. 저는 결국 아까 김대식 교수님께서 언급하신 대로 미쳤다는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결국엔 미래를 상상할 수 있지 않을까?
바꿔 얘기를 하면 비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현재는 답이 안 보이지만 그 현재를 넘어서 미래의 어떤 그 이 해법을 찾아나가려고 하는 visioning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과거에 금융시장과 자본시장은 죄송하지만 소셜 임팩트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언어는 돈이 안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에스지라는 관점에서 보면요, Non-financial is more financial이라는 제목이 나올 정도로 이제는 비재무적인 것이 더 재무적이다라는 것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non-financial이 financial로 간다는 게 있는데, unmeasurable, 측정하기 어려운 거를 측정해서 어, 가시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능력이 저는 이게 사회 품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 공감, 포용, 배려, 뭐 정의감, 혹은 그 공공성 이런 것들이거든요.
미래하고 토론에 좀 더 관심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여기 계신 분들은 당연히 소셜 임팩트에 대해서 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시겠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마 거기에 대한 공감이 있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사회에 변화를 주려면 이 사회 전체에 공감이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지난 이십 년 동안 아주 신기하게도 역설적인 현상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인터넷의 결과물이 공론장이 더 커지는 쪽으로 간 것이 아니고 쪼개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사회에서 합의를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게 같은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각자가 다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합의를 볼 수 있는 공론장, 합의 소리를 다시 어떻게 해서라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동물들하고 다르게 우리는 토론을 할 수 있고 혁신을 할 수 있고 협업을 할 수 있다. 민주주의 체제가 가장 이 세 가지를 잘 갖춰준다라는 게 그냥 경험적인, 이제는 우리가 인공지능 시대를 좀 대비한 민주주의 삼 점 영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도 좀 이제 용기를 가지고 어, 글로벌 소셜 문제에도 아젠다를 던질 수 있는 그런 용기도 좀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